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유튜버 비트억만장자입니다. 금일 업비트 신규 계좌 관련 공지가 있어서 안내해드립니다. 먼저 업비트는 2017년경 계좌를 열고 2017년 12월 말부터 암호화폐 비트코인 불장으로 신규 계좌 발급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2020년 6월 24일부터 지금 기존 제1금융은행에서 케이뱅크로 변경해서 입출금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케이뱅크는 우리나라 전문 인터넷 뱅킹으로 2017년 4월 영업을 시작한 인터넷 은행입니다. 제1금융은행이 아무래도 정부 입김의 영향을 받다 보니 특금법 발효 후인 2021년 3월 이후에나 신규가 가능할 것이기 때문에 고객 확보 차원에서 케이뱅크로 변경 후 신규 유입을 시도해보려는 것 같습니다. 모두 카카오뱅크가 아닌 곳에 대해 다소 의아해할 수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국내 입지가 작은 케이뱅크와 해외 진출 중인 업비트와의 모종의 합의가 아닐까 합니다. 공지 내용은 계좌를 갖고 있는 기존 회원은 2020년 7월 24일 오전 10시까지만 해당 은행 계좌로 입출금이 가능합니다. 기존 회원과 신규 회원 모두 케이뱅크 신규 계좌 발급을 원하시면 순차적으로 사전 예약 신청을 받아 6월 23일부터 신규 계좌 발급 서비스 안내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즉, 업비트 신규 계좌 발급 절차는 아래와 같습니다. 1. 사전 예약 신청하기. 2. 케이뱅크 모바일 앱으로 인터넷 계좌 개설하기. 3. 업비트 입출금 계좌 인증하기. 4. 2차 추가 인증 사용하기. 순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